그럼 오늘의 세 번째 마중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간의 수명을 연구하는 다양한 연구자들과 함께 최근에 많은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수명이 점점 더 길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유튜브 같은 데서 검색을 해보셔도 재수 없으면 200살까지 산다는 그런 류의 그런 식의 강의가 이제는 허황된 내용으로 절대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130, 140, 심지어 의학적으로 전대미문의 고지였다라고 하는 200살도 이제 얼마든지 가능하다라고 과학적으로 학술적으로 얘기하는 그 자료에 근거해서 얘기해주는 분들도 이젠 얼마든지 나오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오래 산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저 장수하기 때문에 연금의 고갈을 걱정해야 된다, 이런 걸 의미할까요? 그러진 않을 겁니다. 우리가 오래 산다는 건 나와 훨씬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나와 훨씬 더 연령대가 다양한 사람들과 호흡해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그 문제가, 우리 한국은 그 문제가 아마도 이 지구상에 있는 나라 중에 어떤 나라들보다도 이 문제를 진지하게 다뤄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고요? 제가 태어난 1970년에 제 친구가 108만 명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보다 한 살 어린 제 동생은 가장 정점을 찍은 110만 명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1970년대에 태어난, 그리고 80년대에 태어난 그분들은 100만 혹은 90만 이런 많은 수의 친구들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올해 25만 명 정도 태어날 겁니다. 30만 명 이하로 떨어진 지도 얼마 안 됐고요. 그리고 이 추세를 감안하면 이제 몇 년 내로 우리는 20만 명 선도 무너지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저는 사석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석에서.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이 우리를 먹여 살려줄까요? 아니면 우리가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을 계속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지하고 지원해줘야 될까요?
그러면 간단한 산수만 할 줄 알아도 아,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이 우리를 먹여 살려주기는 어렵겠군요 라는 말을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게 되죠. 이 얘기는 뭐냐? 생산 가능한 인구, 경제활동 인구, 이런 것들을 기존의 방식으로 29세부터 59세 혹은 30세부터 60세 정도로 잡으면 심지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미 나라가 망한 거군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오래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오래 일할 수 있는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그저 능력이 있고 그리고 그저 다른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그런 필살기가 있다는 걸 의미할까요? 혹은 건강하다는 걸 의미할까요? 그렇게 단순한 측면으로 의해서는 안 되겠죠. 나보다 수십 년 젊은 친구들과도 훨씬 나이가 어린 사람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능력 아닐까요? 저는 몇 년 전에 아주 인상 깊은 영화를 봤습니다. 그 영화는 사실은 어떤 측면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고 어두운 면은 굳이 많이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영화 평론가들의 평점은 그리 높지 않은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우리 세대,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세대의 미래를 보여주는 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죠. 그래서 저는 일종의 심리적인 타임머신을 타기도 했습니다. 그 영화는 바로 제목이 인턴이었습니다. 70대의 로버트 드니로가 자기 딸 나이보다도, 딸 또래 아이들보다도 어린 30대 중반의 앤 해서웨이가 있는 그 공장으로 돌아오죠. 그런데 그곳은 자기가 일했던 건물인데 더 이상 공장이 아니라 IT 기업입니다. 그런데 참 재밌게도요, 이메일도 제대로 보내지 못했던 그런 이 로버트 드니로가 사회적인 활동, 친사회적인 어떤 그런 캠페인의 일종으로 약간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그런 식으로 시니어 인턴을 받아들인 앤 해서웨이에 그런 인턴 직원으로 들어갔는데 영화 2시간 동안 인턴은 30분만 하더라고요. 나머지 1시간 반 동안은 멘토인 것 같기도 하고 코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자기가 고문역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영화의 부제는 너무나도 중요하더군요. 영화의 부제는 Experience never gets old. 경험은 결코 늙지 않는다. 그런데 나보다 더 젊은 세대, 나보다 더 후배 세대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서로를 더 성장시키는, 어느 한쪽이 가르치고 어느 한쪽이 그 가르쳐주는 걸 그대로 받는 그런 게 아니라 서로 공유하며 서로가 성장하는 그런 시대가 왔다라는 걸 저에게 의미하는 아주 중요한 문구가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교육의 시대가 이제 저물고 학습의 시대가 왔다라고 많은 분들께 얘기를 드립니다. 교육은 education이죠. 학습은 러닝입니다. 교육은 알고 있는 자가 모르는 자에게 커리큘럼을 잘 짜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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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그러면 너도 나처럼 될 수 있다 라고 얘기해주는 일종의 선배 세대들의 훈육이죠. 하지만 러닝은 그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고 서로 수평적으로 대화하는 과정에서 모르는 걸 스스로 깨우치고, 그리고 서로 수평적으로 대화하는 과정에서 우연하게 깨달아가는데 그 안에는 그 어떤 종류의 순서도 존재하지 않고, 그리고 소위 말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육 시스템에서 보는 전형적인 시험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육이 아닌 학습이 시대의 대세고 AI도 교육받지 않고 학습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있어서는 앞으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학습의 능력이죠. 앞으로 일어날 우리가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그 수많은 것들을 누구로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커리큘럼을 매번 그때마다 만들 수 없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만나야 될까요? 수평적으로 만나야 되죠. 그리고 그 수평적인 만남 속에서 나이든 성별이든 국적이든 출신 지역이든 이런 걸 가리지 않고 이런 것에 대한 편견 없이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그 사람과 나 사이에서 우연하고도 빈번하게 무언가 그걸 알아야 되겠군, 그건 왜 몰랐을까라고 하는 대화가 가능한 사람들이 이제 최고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닐까요? 그리고 돌이켜보니 저는 그래도 최소한의 다행은 있었는지 지난 10년 동안 참으로 많은 분들과 이런 우연한 기회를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인간에게는 정말 인간다움을 알아봐야 되는, 그리고 직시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죠. 메타버스라고 합니다. AI의 시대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인간만이 취하고 있는 오히려 인간의 핸디캡이나 인간만한테 있는 이런 독특한 특징들을 오히려 우리 자신을 스스로 규정할 수 있는, 우리의 정체성을 스스로 확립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이게 바로 오늘의 세 번째 마중길이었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